네, 안녕하십니까. KCC오토 프로덕트 엑스퍼트 팀입니다. 제가 지금 타 있는 차량은 C클래스 220 디젤 아방가르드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입니다. 네, 지금 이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내부에서 C클래스의 변화점들을 찾아보면서 애플 카플레이의 연결 방법이라던가 또 고객님들이 최근에 또 질문하셨던 부분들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C클래스 내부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크게 달라진 점은 아직은 잘 눈에 안 띄실 거예요. 네, 이렇게만 보면은 사실 변화된 점은 크게 찾기 어렵죠. 네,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 보면 일단 이 계기판에 이런 레이아웃과 디자인이 다 변경이 되었습니다. 좀 아이콘들도 좀 더 이렇게 세련되졌고요. 뒷배경이 이렇게 블루 컬러로 적용되다 보니까 고급스러운 느낌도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작 편의성도 강화되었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조작을 하고 있는데 기존의 E클래스와 S클래스와 동일한 방식으로 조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티어링 휠에 들어가 있는 이 버튼들을 보게 되면 많이들 이제 영상으로 보셨을 텐데 E클래스와 S클래스 그리고 CLS까지 동일한 이제 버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쪽에 한 번에 다 모여 있어서 운전하면서도 간단하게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도 다 조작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써 있는 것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RES라고 이 적힌 버튼은 이 크루즈 컨트롤을 초기 활성화 및 그리고 불러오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에 속도가 저장돼 있다면은 불러올 수도 있고 저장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초기 활성화를 할 때 사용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세트 플러스 마이너스는 크루즈 컨트롤이 활성화된 상태에서 속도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것과 그리고 현재 속도로 크루즈 컨트롤을 활성화할 때 사용됩니다. 세트 플러스 버튼을 살짝 올리면 1km 단위씩 속도 단위가 조절이 되고요. 깊게 이렇게 올리게 되면 10km 단위씩 속도 단위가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을 취소할 때는 왼쪽에 이 CNCL 버튼, 캔슬 버튼을 아래로 내려주면은 해제가 되고요. 추가적으로 브레이크를 밟아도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LIM이라고 적혀있는 버튼은 이제 limiter 기능이에요. limiter 기능은 어떤 거냐면 속도를 제한시켜 둘 수가 있는 건데요. 이렇게 LIM 버튼으로 내려서 활성화를 시킨 후에 세트 플러스 마이너스로 내가 이 속도만큼은 안 넘어가겠다라고 이제 원하는 속도가 있으면 지정을 해둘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100km로 지정을 해두게 되면 엑셀을 밟아도 그 100km를 넘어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LIM 스위치를 잘못 건드려서 활성화된 줄 모르시고 사용하다가 차가 안 나간다고 하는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신 적이 있으세요. 그럴 때는 한번 계기판을 확인해 보시고 LIM이라는 그 limiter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이 위에 있는 방향으로 버튼을 올려주기만 해도 limiter 기능이 해제가 됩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 버튼, 크루즈 컨트롤 레버와 limiter 기능의 버튼들의 조작법만 확실하게 숙지를 하고 사용하신다면 차량을 다루는 데는 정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렇게 옆으로 보셨을 때 기존에도 이제 C클래스는 디스플레이가, 이 comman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상당히 영상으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와이드하죠. 바로 이 디스플레이가 훨씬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디스플레이가 10.25인치로 들어가 있는데요. E클래스나 S클래스의 디스플레이보다는 약간 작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여기서 보기에는 정말 깔끔하고 이런 레이아웃들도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오히려 저는 E클래스나 S클래스보다도 더 깔끔한 느낌을 더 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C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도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E클래스나 CLS와 동일하게 이 위치에 들어가 있고요. 제 스마트폰은 무선 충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지 않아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다 그냥 올려놓기만 하면 자동으로 화면의 상단에 이쯤에 이제 충전되는 표시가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USB 포트가 이렇게 0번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command 아이콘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지만 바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때 사용되는 USB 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따가 제가 제 아이폰으로 연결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이 컨트롤러들의 위치나 디자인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주행 모드 5가지 변경하고 이런 부분도 기존 모델과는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단 이제 이 command 시스템이 NTG 5.5라는 시스템으로 적용이 되면서 E클래스, CLS, S클래스 모델과 동일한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실내에서도 가장 큰 변화점을 찾아보자면 바로 ambient light인데요. Ambient light 들어가 보시면 일단 64가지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3가지 색상밖에 적용이 안 되었는데 지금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는 64가지 색상을 적용시켜서 C클래스에서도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멀티컬러는 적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알아보실 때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야간에 보시면은 정말 이 빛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저희 차량의 가치를 한층 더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에도 이런 USB 포트나 SD카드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버헤드 콘솔 이제 위쪽으로 한번 보시면 SOS 버튼, 그리고 저희 B콜이라고 부르는 버튼, concierge 버튼과 B콜이 이제 통합이 돼서 한쪽으로 이렇게 같이 합쳐져 있습니다. 원래는 좌측과 우측에 이렇게 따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통합된 모습으로 적용됐다는 거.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메르세데스 미 기능을 통해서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원격 시동 방법은 E클래스, CLS, S클래스 이런 19년식 모델들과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사실 여기서 지금 간단하게 차량 내부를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 변화된 점들이 상당히 저는 지금 만족스럽다고 봅니다. C클래스에서 이 정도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 기존 모델, 기존, 그러니까 이전 버전, 이전 세대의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많은 발전이 이제 보여지는데요. 사실은 6,500개의 부품들이 변경되었다고 해요. 거의 풀 체인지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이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다가 다시 이제 라디오나 다른 화면으로 전환했다가 다시 이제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할 때 고객분들이 그런 부분을 잘 아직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케이블을 연결한 후에 스마트폰에 이렇게 꽂아주고, 일단 저는 수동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타나게 자동 수동을 선택하라고 나타나는데 수동으로 한번 선택을 해서 여기 홈 메뉴 버튼, 이 컨트롤러 옆에 있는 홈 메뉴 버튼을 눌러서 이런 홈 메뉴가 나타나면 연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애플 카플레이를 선택해서 자동 시작을 선택하게 되면 언제든지 케이블만 꽂아도 바로바로 연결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동의를 해서 허용을 누르면 바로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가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라디오나 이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다른 화면으로 다시 전환이 됐을 경우 애플 카플레이로 돌아갈 때는 방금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홈 메뉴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였다면 이제 상단에 이미 연결되어 있다는 표시가 나옵니다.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라는 표시가 나와 있는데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밀어서 위로 올립니다. 그 다음에 클릭을 해주면 다시 이렇게 전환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간단하죠. 마찬가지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때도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수도 있고 조금은 이제 부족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차량 기능을 이 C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실 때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KCC오토 프로덕트 엑스퍼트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